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예.
이 강경화 후보자가 사실 오늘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자신은 여성으로서 천장을 깨고 이 자리까지 왔다. 이 이야기가 상당히 또 이 청문회를 지켜보는 국민들에게 또 하나의 또 이 아주 매력적인 요소로 하나 다가가지 않을까.
양향자 스토리가 또,
예, 예, 그렇죠. 사실 제가 이 강경화 후보자를 한 98년도로 제가 기억이 되는데 그때 외교부 계실 때 같이 사석에 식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냐고 그러니까 그 앞에 그 세종대학인가 어디 강의를 하시다가 영어를 잘해서 국회의장실에 전문 통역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워낙 잘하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발탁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사실 김대중 대통령이 이 통역을 하시는 분들 상당히 부담감이 커요. 영어도 어느 정도 하시고 일본어는 거의 네이티브처럼 하시니까 일본어 영어 통역자들이 상당히 힘들어했어요. 그러니까 본인은 한국말로 이야기하지만 통역이 내가 어떤 이야기를 제대로 전달하느냐를 항상 보고 미진한 부분에 대해서는 자네 이런 부분을 이렇게 좀 했으면 어떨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상당히 근데 강경화 후보자한테 대해서는 상당히 만족도가 높았다는 거죠.
예. 김대중 대통령께서,
예, 바로 그 때문에 사실 그때부터 강경화 후보자가 외교부 내에서 승승장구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 상당한 능력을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98년도에 만난 얘기하다 지금 다른 데로 갔어요.
98년도에 상당히
만나봤더니.
만나서 그때 말씀하신 걸 들어보고 그 뒤에 승승장구하는 걸 보면서 제가 그 생각을 했죠. 아, 저분의 역량이 이제 상당히 그 세상에 알아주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을 제가 했었죠.
아니, 외무고시를 봐서 떨어진 게 아니고 외무고시 보러 갈 시간이 없었던 거 아니에요?
외무고시를 치려고 했는데 본인이 헌법 공부를 해보니까 너무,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러니까 어렵다기보다도 자신이 공부해왔던 부분하고는 달랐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요, 다르죠. 여기 우리 조대진 변호사도 외무, 사법고시 어려워갖고 로스쿨 나왔잖아요.
자신이, 그러니까 강경화 후보자의 부친이 강창선 아나운서인가 그래요.
예.
KBS 출신인데 그 미국의 소리 방송에 아나운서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미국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미국에서 어느 정도 학창시절을 지냈기 때문에 헌법이라는 부분을 공부하기가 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때문에 아마 외시를 포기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 보니까 헌법은 좀 모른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뭐 이 한국을 둘러싼 여러 안보 현안, 외교 현안에 대해서 통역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몸을 담으면서 나름대로 상당히 터득을 한 것이
예. 예.
근데 이제 왜 강경화 카드를 썼냐.
아닌가 생각입니다.
저는 이것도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예. 아하, 예.
이를테면 인사청문 과정에서 불거진 수많은 문제 제기에 대한 답변, 뭐 의혹의 해명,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문재인 정부에서 강경화 카드를 왜 쓰려고 하는가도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요. 뭐 여성이라는 점, 뭐 비외무고시 출신이라는 점, 뭐 이런 것, 그런 개인사보다도 그러니까 앞으로 대한민국의 외교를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를 보여주는 중요한 포석이라고 봐요.
그런 시그널이 있겠죠.
그러니까 그동안의 외교부 장관, 국방부 장관, 그리고 이제 청와대 안보실장 그러면 오로지 북한 문제, 그리고 오로지 미국 의존적인 외교, 그리고 미국 중심적인 방식으로 했었는데 이제는 다변화하겠다는 의미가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안보와 경제, 저의 해석입니다.
해석이 아니면 청와대 메시지예요. 근데 아니면 설득력이 있어갖고.
아니, 왜냐하면, 그러니까, 그런 게 굉장히, 아니, 뭐, 취재도 하고 뭐 이런 건데요.
예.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를테면 경제와 안보를 two track으로 해서, 이를테면은 미국 의존적으로, 그러니까 한 일극 중심이 아니라 다변화해서 중국도, 그리고 러시아도, 그리고 일본도, 그리고 또 이제 아세안까지도 퍼뜨려서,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한 방향 중심이 아니라 다변화해서 대한민국의 어떤, 그러니까 인권 강국으로서도 국제 무대에서도 우리가 알아주는 이런 수준 높은 외교를 펼치는 국가로서의 어떤 그 존재감, 그리고 또 이제 북핵 문제도 뭐 이제 그 압박 중심이 아니라 대화로 타협으로 새로운 남북 관계를 뚫어나가는 방향, 뭐 여러 가지를 좀 포인트를 잡고 본다는 측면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경제 비전도 남북 관계를 풀지 않으면 굉장히 어렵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북방 경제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그것을 풀어갈 수 있는 적임자가 강경화다, 이런 카드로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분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무척 저는 이해가 가고 설득력이 있는 게 실질적으로 이제 강경화 이번에 장관 후보가 내정자가 대북 문제를 압박과 대화 투트랙으로 가야 된다.
네. 네. 네.
사실 이건 어제 오늘 얘기가 유엔에서 계속 해왔던 거거든요.
했던 얘기예요. 예.
근데 이명박근혜 정부에서 오이사 조치 이후에 지속적으로 대화와 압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 미국 언론에서 발표난 것 중에서도 대화 부분은 쏙 빼고 나머지 언론, 우리 보수 언론, 수구 언론들이 압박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유엔의 그 방침에 압박만 있는 줄 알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강경화처럼 유엔에 정통한 분들, 대외 문제에 정통한 분들이 실질적으로 이 정권이 어떻게 가든지 간에 국제사회에서 한반도 문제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객관적.
네. 그렇죠. 예.
이번에 이제 그 위안부 협상에 대해서 유엔 사무총장이 지지한다라고 하는 발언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일본 언론이?
예. 그렇죠. 예.
그거 자기 직접 확인해 보니까 아니더라.
아니라, 맞아요. 예. 그 얘기를까지.
이런 게 무척 중요한 포인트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국제무대에서 존중받고 인정받는 국제인사가 한반도 문제를 비단 남한의 문제로만 이제 복속시켜서 보는 문제가 아니라 남북관계 한반도 전체 그리고 큰 틀에서 보자면 동북아 정세를 한눈으로 갖다 놓고 보면서 풀 수 있는 지혜, 혜안 있는 사람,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조대일 변호사님, 저는 오늘 청문회를 안 봤지만 기사를 보면서 좀 인상적으로 느껴졌던 게 이런 거예요. 2015년 12월 28일인가 27일로 기억하고 있는데 한일 위안부 협정을 했죠.
네.
그리고 그것이 협정인지 국가 간 협약인지 조약인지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양국의 외무장관들이 이제 발표한 내용인데 실무자들이요. 그때 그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뭐냐면 아주 뭐 적절한 타결이었다. 그러면서 거기에 지지하고 옹호하는 발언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청문회에서 그 얘기를 했더니 참 의아해했다?
사실은 이게 적절한 답변 아닌가요?
그렇죠.
그 정권이 바뀌어서 그렇게 얘기한 것도 아니고 그때 당시에 의아했었는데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그것을 지지하는 발언을 했고 그 지지하는 발언한 것은 정권 지향적이고 어찌 보면 강경화 후보자 그 내정자 같은 경우가 정확한 판단을 하고 있었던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그거는 당시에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의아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반기문은 안 그랬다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반기문 사무총장이 다른 생각을 하셨던지 제대로 안 보셨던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예.
대부분 조금이라도 있었던 사람이면 자기 일이 아니더라도 이건 이상하다라는 걸 당연히 알 수 있었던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그 부분은 그 강경화 후보자가 올바른 생각을 가졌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 주셨는데 지금 이게 문서로서 명확하게 협약의 요건을 안 갖췄다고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저희들이 뭐 합의를 파기한다는 그 쪽으로 자꾸 몰아가는 언론들이 있는데 명확하게 보면 이건 명백하게 일본과 우리나라 사이의 협약이 안 체결됐다. 그러니까 정식의 무슨 관련된 합의가 구체적으로 이루어졌다고 보지 않는 게 또 전문가들의 얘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뭐 합의 파기 쪽으로 마치 뭐 지금 관련된 정부 입장을 바꾸더라도 잘못된 것인 양 보도하는 언론들은 조금 자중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차 교수님.
예.
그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지금 위안부라는 말을 쓰지 말자라고 하는 그 주장하는 분들이 꽤 계세요.
예. 예.
위안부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하면 comfort women.
Comfort woman이죠. 예.
근데 이제 정확한 Japanese sex slavery, 일본군 성노예.
예. Sex slave. 성노예.
심지어는
옛날 클린턴 국무장관도 sex slave라는 이야기를 썼었죠.
심지어 그 한나라당에서 8년간 대변인 했던 전효 의원조차도 일본 통안이에요.
예, 예.
일본에서 한 4년 가까이 있었는데 그분도 comfort women이라는 표현 쓰면 안 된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거는 보수 진보를 떠나서 sex slavery라고 하는 표현을 써야 된다.
예, 예, 예.
근데 이분 그 강경화 장관 내정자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그 입장을 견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떤 입장을, 예, 그렇죠.
Sex slavery라고 하는 표현을 써야 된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가장 강경하게 이름도 강경화 아니에요.
사실, 예, 예, 예.
강경한 꽃.
사실 강경화 후보자가 유엔에서 근무를 한 것도 주로 이 국제 인권 관련된 문제를 종사를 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위안부 합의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인 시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 위안부의 그 합의에 있어서 가장 주요한 당사자는 위안부로 갔다 오신 할머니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피해자 당사자들의 입장이 동의를 받지 못한 상태에서 국가가 합의를 해본들 그것이 어떤 사용이 있습니까? 쓸모가 있습니까? 사실 그리고 그때 당시 우리가 우리 돈으로 한 100억 정도 돈을 받는 걸 조건으로 그걸 했지 않습니까? 동상을 지금 철거하는 쪽으로 이면 합의를 했다는 부분도 있는데 그거는 외교부에서 지금 아직까지 일체 말을 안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사실 그때 당시 합의 자체를 그때 일본 아베 총리가 뭐라고 했습니까? 불가역적이다. 이제는 한 번 합의하고 나면 더 이상 거론하지 마라. 이제 돌릴 수 없다. 근데 이거는 못을 박은 거다. 대못을 박은 거다고 지금 이야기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근데 말씀하세요.
그 부분을 우리 외교부가 입도 뻥끗 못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강경화 후보자가 만약에 외교부 장관이 된다면 어디서부터 잘못됐고 그 대못을 뽑아낼 수 있는 아마 조치를 취해야 되겠죠.
그렇죠. 예. 그런데 오늘 차재원 교수님 저하고 저녁에 소주 한잔 하러 가시죠.
왜요?
그리고 그 삼겹살 찍으러 갑시다. 결정했죠? 오늘 저하고 내린 결정은 최종적 불가역적 결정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이 표현 씁니까?
아, 그렇죠. 제가 좀 황당하잖아요, 지금.
안 쓰죠? 예, 예. 최종적입니다. 이 결정은 불가역적입니다.
근데,
이 말 자체가 일본말이란 얘기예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한국의 우리가 외교부, 그러니까 나아가서 그때 당시 박근혜 대통령 이야기 안 했잖아요.
외교부. 예. 예.
거기에 대해서 가차없이 말 없이 그냥 뭉개고 넘어갔다는 부분이 그게 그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되게 되면 바로 그 부분부터 손을 봐야 된다.
그렇죠. 예.
최종적 불가역적이라는 게 일본 표현이라는 거 처음 들었죠.
네.
예, 기자가 그런 거 아셔야죠.
죄송합니다.
<laughs> 하야하시겠어요?
<laughs> 과몰하네. 네, 하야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우리가 문어체로는 최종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근데 문어체로도 불가역적이라는 표현은 우리말에는 없어요.
네.
근데 일상적으로 야, 오늘 최종 결정한 거야?
네.
라는 표현은 있었지만 최종적 결정이라는 표현은 없어요. 문어에서는, 구어에서는.
그렇죠. 적이라는 말이 없죠. 예, 예.
구어에서는. 그 말 자체가 일본 애들이 요구한 그 주장을 그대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듣고 보니까 상당히 설득력이 있네요.
소구력이 있죠?
네. <laughs> 그리고 정정해야 될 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예, 인사청문.
예. 예, 정정해야 될 거예요.
예.
제가 아까 계속 물어봤잖아요. 그런데 이분들이 얼마나 끝까지 모르는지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인사청문회가 김이수 헌법재판관만 내일까지고 김동연, 강경화는 오늘 끝난 거죠.
예. 재판소. 네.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예, 왜냐면 장관은 하루예요.
역시, 전직 국회의원이라서.
아니요, 표결을 요구하는 건 이틀을 하고요.
<laughs>
인준을 요구하는 거는 이틀을 하고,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냥 그 보고서 채택은 하루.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댓글이 안 올라오잖아요.
예.
다 알고 있는데 뭐 너희들이 실수하면 우리가 알아서, 아 하면 어 하고 알아들을게 그러는 거예요. <laughs> 왜요?
사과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몰랐으니까. <laughs>
정정했으니까 사과 안 해도 돼요. 끝까지 버텨 사과 안 하고. <laughs> 자, 김동연 그 장관은 별 할 얘기가 없나요?
아니죠. 김동연 장관도 사실 뭐 이야기할 부분이 있죠. 이 김동연 장관 같은 경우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까 했으니까 이제 이쪽에서 하겠군.
아닙니다.
먼저 하십시오.
말씀 주신 대로 대부분 흙수저의 전형이라고 보여질 정도로 지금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지적이 없었는데요.
예.
병역 검사에 관련된 부분만 조금 이제 문제를 삼았던 것 같습니다. 왜 시력이 처음에는 이렇게 안 좋아졌다가 갑자기 또 좋아졌냐, 이 부분을 문제 삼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당시에 병역 기피를 명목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할 수 있었던 상황이 아니었다라고 지금 해명을 하고 있고요.
예.
딱히 이에 대해서 재반박을 할 만한 그 근거도 못 찾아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당사자가 선의로 그렇게 얘기를 하면 좀 들어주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선의? 어디서 많이 듣던 표현인데. <laughs>
그 선의가 아니라.
아니요, 충남의 선의?
아.
<laughs> 차 교수님, 근데 이제 오늘 그 정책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 김동연 그 이제 그 경제부총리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분은 일자리는 민간에서 만드는 거다.
예.
그리고 중소기업과 벤처 중심으로 만드는 거다.
예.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대통령의 주장에 대해서 공공부문은 마중물 역할만 하는 것이다.
예.
이렇게 얘기했고 대통령의 주장과 배치되는 건 아닌가요?
저는 뭐 꼭 배치된다고는 보지는 않습니다. 보지는 않고 본인도 그러니까 지금 공공부문 일자리를 통해서 가계소득이 늘어나고 그 가계소득을 통해서 대한민국 경제를 그러니까 선순환 구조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소위 말하는 소득주도의 성장론에 대해서는 자신도 그러니까 오늘 동의를 한 거거든요.
네. 성장론.
그리고 사실 본인이 대통령의 그 국정 철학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공공부문 일자리를 통해서 소득주도 성장을 하겠다는데 그걸 동의를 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자신이 지명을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죠.
예. 아니죠. 동의하지 못하는데 적극 동의합니다. 이랬을 수도 있죠. <laughs> 동의는 안 하지만 적극 동의합니다.
예. 그래서 사실 그래서 지금 오늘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그 경제 국정 철학에 대해서 나름대로 상당히 그 동의를 완전 보인 거 아닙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야당 의원들 같은 경우는 그렇다고 하면 당신이 과거 정부 때 했던 행위들, 4대강 문제, 그리고 또 복지 부분에서 이 보편적 복지 부분에서 재벌 손자까지 왜 누리가정 같은 데 돈을 다 주느냐.
예. 4대강. 예.
그런데 반대했던 그런 이야기들을 들어서 그때는 그러면 왜 이런 식으로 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상당히 좀 공격을 했었죠.
예.
했는데 뭐 김동연 또
경제부총리. 네.
경제부총리 후보자 입장에서는 당신은 또 뭐 그 예산실장 또 기재부 2차관 이런 중심으로 하면서 그때는 또 관료로서 어차피 따라가야 될 그런 측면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맹쾌하게는 해명은 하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지금 이제 이재현 경제부처의 수장으로서는 확실한 자기 입장을 관철시켜서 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답변했으면 야당 의원들이 꿈쩍 못했을 텐데. 그럼 내가 그 정책에 반대해서 사표 내고 나가야 됐었습니까? 그러면 우리 자녀분들은 누가 책임지죠? 책임지실 거예요?
아니 근데 사실 이 김동연 후보자에 대해서 그때 상사로 데리고 있었던 김광림 의원이 있습니다.
예.
김광림 의원 재경부 차관을 했거든요.
아하. 예, 예.
그러면서 그때 이 아마 예산 부분도 같이 해오고 이랬기 때문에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문재인 대통령 인사 중에 가장 잘한 인사가
지금 어디 당인데, 김광림 의원은?
지금 새누리당이죠. 자유한국당이죠.
자유한국당.
자유한국당이죠.
아. 가장 잘한 인사다.
그걸 아주 가장 잘한 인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청문위원으로 안 나왔나요?
청문위원일 가능성이 높죠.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요.
그럼 그때 당시 직책이 어떻게 돼요? 김광림 의원이 차관이었고,
차관이었고 그때는 아마 한 국장 정도 했을 겁니다. 그때는.
예. 김광림 의원이 차관을 한 것이 한 제 기억으로 한 2004년, 2005년도 참여정부 시절에 이헌재 장관 시절에 했거든요. 예. 예.
아하, 가장 잘한,
가장 잘한 인사가 김동연 후보자를 경제수장으로 내정한 것이다.
예, 이유는 안 따지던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러니까 그만큼 능력이 탁월하고 상당히 믿고 맡길 만한 사람이라는 거죠.
이유는.
그렇기 때문에 야당 입장에서도 아마 김동연 후보자에 대해서는 조금 태클을 걸기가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전반적으로 논란이 안 나오고 있는데 오히려 강경화 의원 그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도 논란이 이제까지 막 있다가 막상 청문회가 들어가니까 청함이 청문회를 하니까 미담이 쏟아진다?
예.
이런 쪽으로 분위기가 바뀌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지금 자유한국당 의원들을 두고 과연 야당 맞느냐, 내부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홍문종 의원이 오늘 청문회 과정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의원님들 그동안 호랑이처럼 하시더니 오늘은 다 토끼가 <laughs> 토끼라고 그랬나? 뭐 하여튼 다른 유한 동물 토끼인지는 제가 정확하지 않습니다만 하여튼 호랑이가 아닌, 예.
호랑이처럼 굴던 지금은 고양이가 됐네요.
지금은 고양이가 됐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한 걸로 봅니다.
아, 실제로 청문회에서 어찌 보면 강경화 후보자의 판정승 이렇게 봐도 되나요?
예. 이를테면은 강경화 후보자뿐만 아니라 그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의 경우도 청문회가 시작되기 전에는 언론을 통해서 수많은 의혹들이 제기되고 또 이제 야당 의원들이 문제 제기를 했지만 청문 과정에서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또 국민들이 들었을 때 상당히 해명이 논리적이고 타당하다라고 받아들여지면서 심지어 야당 의원들 가운데 하태경 의원 같은 경우에는 대승적 차원에서 통과시키자 이제 이런 주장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성직자 뽑는 거 아니다.
예, 이런 얘기도 그렇습니다.
능력을 보는 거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상당히 이제 많이 바뀌고 옛날처럼 이렇게 정보에 어둡지 않고 많은 시민들께서 직접적으로 인사청문회 과정, 전과정을 생방송으로 하기 때문에 전과정을 지켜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확인되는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옛날처럼 그렇게 깜깜이 인사청문회는 아닌 것 같고 오히려 야당 의원들을 향해서 너무 썸씽류가 없는 거 아니냐. 새로운 의혹 하나 제대로 변별한 것 제기하지 못하고 특별한 것 없이 언론이 제기한 문제들을 혹은 또 이제 과거에 나왔던 문제 제기들을 재탕하는 수준 아니냐 이런 비판이 오히려 역으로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하태경 의원은 의외로 청문회에 대해서 쿨하더라고요. 그 도덕적 하자나 이런 걸 따지는 게 아니라 직무 연관성을 따지고 능력을 따지는 건데 너무 그런 걸 성직자 구하듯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네.
알겠습니다. 또 그 얘기를 했더니 참 의아해했다? 사실은 이게 적절한 답변 아닌가요?
그렇죠.
그 정권이 바뀌어서 그렇게 얘기한 것도 아니고 그때 당시에 의아했었는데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그것을 지지하는 발언을 했고 그 지지하는 발언한 것은 정권 지향적이고 어찌 보면 강경화 후보자 그 내정자 같은 경우가 정확한 판단을 하고 있었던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그거는 당시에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의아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반기문은 안 그랬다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반기문 사무총장이 다른 생각을 하셨던지 제대로 안 보셨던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예.
대부분 조금이라도 있었던 사람이면 자기 일이 아니더라도 이건 이상하다라는 걸 당연히 알 수 있었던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그 부분은 그 강경화 후보자가 올바른 생각을 가졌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 주셨는데 지금 이게 문서로서 명확하게 협약의 요건을 안 갖췄다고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저희들이 뭐 합의를 파기한다는 그 쪽으로 자꾸 몰아가는 언론들이 있는데 명확하게 보면 이건 명백하게 일본과 우리나라 사이에 협약이 안 체결됐다.
예.
그러니까 정식의 무슨 관련된 합의가 구체적으로 이루어졌다고 보지 않는 게 또 전문가들의 얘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뭐 합의 파기 쪽으로 마치 뭐 지금 관련된 정부 입장을 바꾸더라도 잘못된 것이냐 보도하는 언론들은 조금 자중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차 교수님.
예.
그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지금 위안부라는 말을 쓰지 말자라고 하는 그 주장하는 분들이 꽤 계세요.
예. 예.
위안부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하면 comfort women.
Comfort woman이죠. 예.
근데 이제 정확한 Japanese sex slave, 일본군 성노예.
예. Sex slave, 성노예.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예.
이 강경화 후보자가 사실 오늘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자신은 여성으로서 천장을 깨고 이 자리까지 왔다. 이 이야기가 상당히 또 이 청문회를 지켜보는 국민들에게 또 하나의 또 이 아주 매력적인 요소로 하나 다가가지 않을까.
양향자 스토리가 또,
예, 예, 그렇죠. 사실 제가 이 강경화 후보자를 한 98년도로 제가 기억이 되는데 그때 외교부 계실 때 같이 사석에 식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냐고 그러니까 그 앞에 그 세종대학인가 어디 강의를 하시다가 영어를 잘해서 국회의장실에 전문 통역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워낙 잘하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발탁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사실 김대중 대통령이 이 통역을 하시는 분들 상당히 부담감이 커요. 영어도 어느 정도 하시고 일본어는 거의 네이티브처럼 하시니까 일본어 영어 통역자들이 상당히 힘들어했어요. 그러니까 본인은 한국말로 이야기하지만 통역이 내가 어떤 이야기를 제대로 전달하느냐를 항상 보고 미진한 부분에 대해서는 자네 이런 부분을 이렇게 좀 했으면 어떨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상당히 근데 강경화 후보자한테 대해서는 상당히 만족도가 높았다는 거죠.
예. 김대중 대통령께서,
예, 바로 그 때문에 사실 그때부터 강경화 후보자가 외교부 내에서 승승장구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 상당한 능력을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98년도에 만난 얘기하다 지금 다른 데로 갔어요.
98년도에 상당히
만나봤더니.
만나서 그때 말씀하신 걸 들어보고 그 뒤에
그러면 오로지 북한 문제, 그리고 오로지 미국 의존적인 외교, 그리고 미국 중심적인 방식으로 했었는데 이제는 다변화하겠다는 의미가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안보와 경제, 저의 해석입니다.
해석이 아니면 청와대 메시지예요. 근데 아니면 설득력이 있어갖고.
아니, 왜냐하면, 그러니까, 그런 게 굉장히, 아니, 뭐, 취재도 하고 뭐 이런 건데요.
예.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를테면 경제와 안보를 two track으로 해서, 이를테면은 미국 의존적으로, 그러니까 한 일극 중심이 아니라 다변화해서 중국도, 그리고 러시아도, 그리고 일본도, 그리고 또 이제 아세안까지도 퍼뜨려서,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한 방향 중심이 아니라 다변화해서 대한민국의 어떤, 그러니까 인권 강국으로서도 국제 무대에서도 우리가 알아주는 이런 수준 높은 외교를 펼치는 국가로서의 어떤 그 존재감, 그리고 또 이제 북핵 문제도 뭐 이제 그 압박 중심이 아니라 대화로 타협으로 새로운 남북 관계를 뚫어나가는 방향, 뭐 여러 가지를 좀 포인트를 잡고 본다는 측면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경제 비전도 남북 관계를 풀지 않으면 굉장히 어렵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북방 경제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그것을 풀어갈 수 있는 적임자가 강경화다, 이런 카드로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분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무척 저는 이해가 가고 설득력이 있는 게 실질적으로 이제 강경화 이번에 장관 후보가, 내정자가 대북 문제를 압박과 대화 투트랙으로 가야 된다.
네. 네. 네.
사실 이건 어제 오늘 얘기가 유엔에서 계속 해왔던 거거든요.
했던 얘기예요. 예.
근데 이명박근혜 정부에서 오이사 조치 이후에 지속적으로 대화와 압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 미국 언론에서 발표난 것 중에서도 대화 부분은 쏙 빼고 나머지 언론, 우리 보수 언론, 수구 언론들이 압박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유엔의 그 방침에 압박만 있는 줄 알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강경화처럼 유엔에 정통한 분들, 대외 문제에 정통한 분들이 실질적으로 이 정권이 어떻게 가든지 간에 국제사회에서 한반도 문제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객관적.
네. 그렇죠. 예.
이번에 이제 그 위안부 협상에 대해서 유엔 사무총장이 지지한다라고 하는 발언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일본 언론이?
예. 그렇죠. 예.
그거 자기 직접 확인해 보니까 아니더라.
아니라, 맞아요. 예. 그 얘기를까지.
이런 게 무척 중요한 포인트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국제무대에서 존중받고 인정받는 국제인사가 한반도 문제를 비단 남한의 문제로만 이제 복속시켜서 보는 문제가 아니라 남북관계 한반도 전체 그리고 큰 틀에서 보자면 동북아 정세를 한눈으로 갖다 놓고 보면서 풀 수 있는 지혜, 혜안 있는 사람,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조대진 변호사님, 저는 오늘 청문회를 안 봤지만 기사를 보면서 좀 인상적으로 느껴졌던 게 이런 거예요. 2015년 12월 28일인가 27일로 기억하고 있는데 한일 위안부 협정을 했죠.
네.
그리고 그것이 협정인지 국가 간 협약인지 조약인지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양국의 외무장관들이 이제 발표한 내용인데 실무자들이요. 그때 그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뭐냐면 아주 뭐 적절한 타결이었다. 그러면서 거기에 지지하고 옹호하는 발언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청문회에서
승승장구하는 걸 보면서 제가 그 생각을 했죠. 아, 저분의 역량이 이제 상당히 그 세상에 알아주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을 제가 했었죠.
아니 외무고시를 봐서 떨어진 게 아니고 외무고시 보러 갈 시간이 없었던 거 아니에요?
외무고시를 치려고 했는데 본인이 헌법 공부를 해보니까 너무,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러니까 어렵다기보다도 자신이 공부해왔던 부분하고는 달랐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요, 다르죠. 여기 우리 조대진 변호사도 사법고시 어려워갖고 로스쿨 나왔잖아요.
자신이, 그러니까 강경화 후보자의 부친이 강창선 아나운서인가 그래요.
예.
KBS 출신인데 그 미국의 소리 방송에 아나운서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미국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미국에서 어느 정도 학창시절을 지냈기 때문에 헌법이라는 부분을 공부하기가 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때문에 아마 외시를 포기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 보니까 헌법은 좀 모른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뭐 이 한국을 둘러싼 여러 안보 현안, 외교 현안에 대해서 통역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몸을 담으면서 나름대로 상당히 터득을 한 것이
예. 예.
근데 이제 왜 강경화 카드를 썼냐.
아닌가 생각입니다.
저는 이것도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예. 아하, 예.
이를테면 인사청문 과정에서 불거진 수많은 문제 제기에 대한 답변, 뭐 의혹의 해명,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문재인 정부에서 강경화 카드를 왜 쓰려고 하는가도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요. 뭐 여성이라는 점, 뭐 비외무고시 출신이라는 점, 뭐 이런 것, 그런 개인사보다도 그러니까 앞으로 대한민국의 외교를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를 보여주는 중요한 포석이라고 봐요.
그런 시그널이 있겠죠.
그러니까 그동안의 외교부 장관, 국방부 장관, 그리고 이제 청와대 안보실장 그런.